기후위기 시대 식량이 무기입니다. 이제 농업은 단순한 1차 산업이 아닙니다. 농업은 대한민국의 식량주권을 지키고 국가안보를 책임지는 전략산업입니다. 첫째, 기후변화와 공급망 위기 속에서 국가는 먹거리 책임제를 선언합니다. 기후적응형 농업, 천원의 아침밥, 먹거리 바우처, 친환경·유기농 확대, GMO 완전 표시제. 둘째, 농업인의 가격 걱정, 재해 걱정 없이 안심하고 농사짓는 시대가 옵니다. 공익직불금 확대, 농산물 유통 개혁, 국가 재해 책임제 도입. 셋째, 농촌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닙니다. 햇빛연금, 햇빛소득마을, 찾아가는 돌봄과 의료, 빈집 재생, 체류형 복합단지 확대, 누구나 살고 싶은 농산촌으로 재탄생합니다. 농업인의 땀과 헌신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은 세계 10대 경제대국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국가는 책임 있게 응답할 차례입니다. 지속 가능한 농정, 기후 대응 전략 산업, 그리고 세대를 잇는 농업혁신. 지금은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